저희 학코치님이 개발하신 거다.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도 있어요. 저 어깨 아파요 그러면 어깨차, 무릎이 아파요 그러면 풀에.
<laughs> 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더코리아스위밍의 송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영일 코치입니다.
자, 이제 또 저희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에 질문을 들고 왔죠.
<laughs> 예.
질문 요즘에 되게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뭐랄까 많이들 관심을 가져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렇게 많이 알아보신다고.
요즘에요, 살짝 좀 미리 얘기하는데 혹시나 <laughs> 조금 뻣뻣하게 지나가도 어색해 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왜냐면은 이게 누가 알아본다는 게 저 인생 중에서 고려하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상황이 상당히 어색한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아, 네.
근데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좀 살짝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이제 저희가 조금 있으면 3만이잖아요. 되게 많이들 알아보시는 거예요.
바이크까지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예.
바이크 쪽에서도 좀 가면은 생각보다 많이들 알아봐 주셔가지고, 하여튼 뭐 그런 거는 이제 좋은 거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또 요즘에 또 댓글로 질문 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많이 질문을 주셔가지고요.
예. 예, 생활체육과 전문체육이 격차가 점점 좀 없어지고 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수력은 7년쯤 되었습니다. 늘 자세나 자세 교정 드릴에 관심을 갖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것은 자유형의 발차기와 배영에서의 발차기의 차이점입니다. 일전에 자유형 발차기에 대한 방법을 1. 발목을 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히고, 2. 발등으로 물을 차듯 무릎을 펴주고, 3. 발목과 무릎을 편 상태에서 원래 위치로 올리며 발바닥으로 물을 밀어준다. 4. 양발을 교차하여 1에서 3을 한다. 으로 이해되는데요. 자유형은 2에서 임팩트를 주고 배영은 3에서 임팩트를 주면 될까요? 풀부이를 이용한 자유형 발차기 자세 교정 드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 또는 영상으로 예시를 들어줄 수 있을까요?
차이점이요. 메커니즘적으로 생각한다면 차이점은 없어요. 그냥 그 순간을 뒤집으면 되거든요. 근데 뒤집었을 때 중요한 움직임은 첫 번째가 업킥이에요.
네네. 네. 네.
배영은 다운킥이 되겠죠.
그렇죠.
업킥할 때 이렇게 무릎이 오는 게 아니라 이 허벅지가 이렇게 올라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을 때 그대로 들어가서 차면서 이렇게 올라온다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올라오는 거를 배영으로 얘기하면은 눌러주는 게 되고, 누른 다음에 무릎이 먼저 오면서 발목이 쫓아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메커니즘 정도로 보면은 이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한 가지 딱 차이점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은 배영 발차기는 발목 스냅이 있어요. 예, 그렇죠.
차주는 거구나. 예.
자유형 발차기도 발목에 스냅이 있지만 배영 발차기 같은 경우에는 수압이 약해지면서 마지막에 스냅이 있듯이 차게 보여요.
네. 아.
근데 자유형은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수압이 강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자유형 발차기도 자세히 보면요, 마지막에 스냅까지 하고 올라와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죠.
네.
그럼 다들 이렇게 올라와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스냅은 다 있다.
네.
하지만은 배영 발차기하고 자유형 발차기 차이점을 보면은 배영 발차기는 좀 의도적으로 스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런 식으로 차이점이 있고 메커니즘은 전혀 차이는 없어요.
네네네.
같아요. 그 대신 제일 중요한 움직임은 업킥, 다리 펴고 올라오는 거, 다리 펴고 내려가는 거, 그 동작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내려가는 거. 네.
질문자 하시는 분이 지금 제일 고민이 발차기죠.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풀부이를 발등에 놓고 무릎을 굽혀서 이렇게 차보세요 라는 어떤 그 피드백을 줬는데, 이런 풀부이를요 발목에 대고 얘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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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릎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한번 눌러보기도 하고, 요즘에는 발목에 끼는 풀부이도 있잖아요.
네.
예, 발목에 끼는 풀부이.
있죠, 있죠. 네. 네.
예, 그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본인이 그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좀 잘라서 해볼 필요가 있는 거지, 이렇게 도구를 이용하는 거는 여러 방법 중에 한 가지다.
네. 네. 네.
예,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저는 수영을 즐기는 일반인 60세시네요. 실전 훈련 스케줄표 감사드립니다. 원안처럼은 쉽지 않지만 일부 약식으로 해보았어요. 정말 쉽지 않네요. 그러나 과정은 즐거웠어요. 여쭙고 싶은 것은 장비에 대한 것인데요. 자유수영 때는 스노클, 핀, 패들 등의 장비 사용에 제약이 많아요. 엔글로브, 엔삭스가 저항훈련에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유수영에도 허용된다고 하더군요. 평형과 접영을 위한 팔토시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코치님의 생각은 어떠실지요?
당연히 도움이 되죠. 상당히 좋아요.
네네네.
예, 왜냐면은 어쨌든 수영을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부하를 주면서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제거시킬 때는 더 가벼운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손에 끼는 글러브 있잖아요.
네. 네네.
예, 글러브는 이걸 빼고 나면은 좀 감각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도 있어요.
네네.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다양하게 장비를 사용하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특히 드래그 삭스 같은 경우는 선수들도 상당히 핵심적으로 상당히 이용을 많이 하고요. 국제대회 나가다 보면요, 드래그 삭스를 끼고 발차기를 하다가 바로 시합 뛰는 루틴도 있어요.
확 좋아지긴 하겠네요. 어떤 느낌이라는 게.
순간적으로 좋아져요.
예.
차고 계속 차다 보면은 어쨌든 부하가 더 강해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나 지구 훈련에도 효과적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와.
상당히 좋아요. 요즘에 수영장에서 장비 허용이 잘 안 되죠.
그렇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뭔가 드래그 삭스나 또 이 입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저항 수영복.
그것만 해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어떤 이런 저항 장비를 사볼까 하다가 와, 그 한번 써보고 너무 힘들어서 살 엄두가 안 난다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쵸.
네, 생각보다 비싸서 접근이 쉽지 않다.
아니, 원래 그게 옛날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비싸지더라고요.
저항 수영복 이런 게 막 6만 원 막 이러니까, 아니, 제가 수영복도 그 정도 주고 사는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laughs> 찾는 사람이 많아졌으니까 이제 비싸졌나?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이 수요가 많으면 좀 공급 가격이 내려가. 근데 뭐 그거는 네, 뭐.
<laughs> 어쨌든 뭐 좋은 거예요.
네, 네,
좋은 거고, 지금 비싸다고 하셨잖아요.
네,
장비가 비싼데 그걸 구매해가지고 또 연습을 하지 마시고요.
네.
강습을 2일에서 3일로 늘려보세요. 그 돈으로. <laughs> 그게 훨씬 나을 거예요. 예.
코치님께서 항상 저희 컨텐츠 찍으실 때마다 반복적으로 말씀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본인이 훈련을 할 때 하는 상황을 되게 다양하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좀 다양한 상황에서의 자기를 노출시켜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이렇게 저항훈련을 해보는 것도 무조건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도움 돼요.
네.
저는 활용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네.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한번 그런 걸로 활용을 많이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코어 강화를 위한 보강 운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게 제일 힘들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막연해요.
이런 필요하니까 질문을 해주신 건데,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네.
수많은 코어 운동 중에 가장 수영에 도움이 되는 코어 운동이 뭘까?
저는 이게 좀 웃긴데 수영에 도움이 되는 코어 운동은 수영 아니에요?
예. 맞아요. 예.
<laughs> 네.
그러면 그 중에서도 수영 중에서도 어떤 게 또 도움이 될까? 킥하고 pull을 하시는 거예요. 예, 킥은 킥 동작 자체가 코어에 자극을 주고요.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pull 하면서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또 자극을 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보강 운동을 하면은 수영을 말고 다른 운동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는 킥하고 pull로 좋은 자세를 하려고 유지하다 보면은 코어가 점점 좋아질 거군데, 근데 수영 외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가 있을까?
네. 네. 글쎄요. 플랭크?
너무 많죠.
그러니까요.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너무 많은데, 그럼 이 질문을 한번 바꿔보면은, 누군가 나한테, 수영 선수들한테 코어 운동 한 가지만 시킬 수 있다.
네. 네.
그러면은 나는 뭘 시킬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과거에 제가 아이들한테 조금 응용해서 시킨 방법이 있어요. 짐볼에서 발차기 차는 거 보셨어요?
예, 뭔지 압니다.
뭔지 알죠?
네네네.
저는 그거가 코어 하나 갖고만 본다면 상당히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이 과거에 대학교 팀을 가르칠 때 짐볼을 가지고 애들 운동을 막 시키다가 새로운 방법을 찾고자 생각을 해서 만들어낸 게 짐볼에서 킥을 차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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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에는 유튜버나 그런 것도 많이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찍고 페이스북에 올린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엄청 조회수하고 한번 좋아요만 2만이 넘고 해외에서도 막 친구 신청하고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코어를 하면은 정적 코어와 동적 코어가 있어요.
네. 네.
수영은 정적 코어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동적 코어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짐볼에서 차는 발차기가 가장 수영다운 코어를 발달시키는 방법이 아닐까.
근데 그거를 짐볼을 누가 잡아줘야 되지 않나요?
네, 누가 잡아주는 거.
그쵸.
혼자 차는 사람도 있던데
와, 그건 진짜 밸런스가 거의.
저는 혼자 차는 거는 안 해봤고 누가 한 명이 잡아주고 한 명이 차는 걸 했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되게 오래전에 그걸 했었어요.
아.
한 10년 전? 10년 전인데 그게 그때부터 조회수가 많이 나왔었어요.
네네. 네. 이 짐볼 킥 차는 영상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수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하코치님이 개발하신 거다.
<laughs> 개발이 아니라 응용했다.
<laughs> 응용했다.
예.
예. 자, 이렇게 한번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 질문입니다. 평영을 하다 수영 레일을 발로 차서 오른쪽 네 번째 발가락이 골절됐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2주 정도 수영은 절대 안 된다고 하시는데요. 자유형이나 접영은 괜찮지 않을까 해서 문의드립니다. 일주일 중에 7일 정도는 수영 가는 저로서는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laughs> 예, 요거는 짧게.
네.
접영도 결국에는 이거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유형은 그나마 풀을 하면 괜찮죠.
네.
그쵸. 그럼 테이핑을 하고 자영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사실 답은 있는데 안 하는 게 제일 최선이죠.
예.
안 하는 게 최선이고, 왜냐면 의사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예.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저도 이 마음을 너무너무 공감하는 게, 저도 똑같은 짓을 했어요.
예.
계단 올라가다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저 혼자 넘어져서 요 이렇게 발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계단 그 꺾인데 빡 박은 거예요. 응급실 가고 난리 났거든요.
예.
너무 크게 부어가지고. 근데 그냥 하루 쉬고 그 다음에 나갔어요. 다들 하지 말라 말아라 했는데 그냥 풀만 했습니다.
풀만 하셔도 괜찮고요.
네.
이제 테이핑을 잘 하신 다음에 다리를 움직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냥 딱 하고 해요.
네.
선수들도 가끔 가다가 저 어깨 아파요 그러면 킥차, 무릎이 아파요 그러면 풀에, 예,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요.
네. <laughs> 네. 아. 네. 근데 저 경험자로서 한 가지 조언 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예, 예,
턴할 때 벽 차시면 안 돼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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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거 진짜 안 좋더라고요.
예.
그게 진짜 이 뭐랄까 무리가 직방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벽은 차시면 안 된다. 이 정도?
예.
다음 질문. 숨 찰 때 접영하면 꼭 물을 흡입하는데 아니더라도 접영 출발 전 오늘은 물 먹지 말아야지 마음을 먹고 출발하는데 어느 순간 꼭 한 번은 물을 흡입하게 됩니다. 순간 패닉이 오니 접영 공포증이 생기겠어요. 접영 물속 물 아래 모두 폼 좋다는 말을 계속 듣고 있는데 물 흡입이 문제예요. 예상되는 문제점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수력 2년째고 접영 50m는 가능한데 50m 이후는 물 흡입을 꼭 해버려서 안 하게 됩니다.
이건 솔직히 이런 건 진짜 영상을 봐야지 아는 거죠.
그렇죠.
예, 정말 영상을 봐야 되는데 딱 질문을 듣고 예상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올라오고 물이 조금 더 올라온 다음에 호흡을 마셔야 되는데, 호흡을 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드는 타이밍과 내가 실질적으로 마시고 있는 타이밍이 달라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네.
자유형하다가 아직 물이 여기 있는데 벌써 들어 마셔가지고 물 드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스노클 가끔 끼는데 스노클이 잠겨 있는데 거기서 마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물을 마신다는 거는 어쨌든 내가 입 주변에 뭔가 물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짧게 답을 해보자면은 호흡을 할 수 있는 상황과 호흡을 마시는 타이밍과 약간 오류가 발생한 것 같아요.
혹은 타이밍 가기도 전에 피니쉬를 끝내는 단계의 높이가 모자란 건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근력이나 힘이 좀 딸려서 높이가 모자라면, 그러니까 너무 조금 뜨는 거죠.
높이. 예.
왜냐면은 제가 접영하는 날에 1000 몇 바퀴는 괜찮아요.
예.
근데 저도 계속 돌다 보면은 나중에 가면 점점 물을 먹어요. 저도 이거 뭔지 알거든요. 접영에서 호흡하다 물 먹어가지고 패닉 오는 거? 소위 말해 털렸다고 하죠. 털리면은 이게 피니쉬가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면서도 느껴져요. 몸이 들뜨는 거예요. 여기서 호흡하면 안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호흡은 해야지 숨이 차니까. 그러면 바로 이제 물을 먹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호흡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드는, 너무 낮게 떠가지고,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뭐 이유가 생각보다 단순할 수도 있어요. 지금 말씀을 해준 것처럼 물속에서 들어 마시면 어쩔 수 없이 물을 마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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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코치님이 말씀 주셨던 걸 응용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이제 다른 영상에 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꼭 25m, 50m를 가려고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내가 피니쉬를 끝까지 할 수 있는 선에서 5m나 10m로 채공 시간을 늘리는 연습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렇죠.
왜?
좋아요. 그런 것도.
네.
수영을 25짜리 수영장이 거의 일반적이죠.
네.
근데 25짜리로 운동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카운터로 운동할 수 있어요.
네.
한 번부터 시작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생각해보면 오히려 이게 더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어요. 예, 자꾸 우리는 저 끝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먼 목표예요.
네.
예, 근데 나는 딱 5번만 할 거야.
아. 네.
5번만 집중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고, 그런 훈련도 전문 체육에는 있어요.
네. 네.
예.
네, 네.